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편 사십팔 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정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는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저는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묶인 영광스러운 인생, 하나님께 묶인 영광스러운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팔 편과 내일 토요일에 전하게 될 시편 사십구 편은 대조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사십팔 편은 고라 자손의 시로서 하나님께 묶인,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성경에 나오는 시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래서 시온의 그늘에 살아야 된다. 시온 같은 영광을 회복해라. 시온 같은 교회여 영원하라. 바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 묶인 상징적 의미인 시온에 대한 그 영광스러움을 아름답게 노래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걸 우리가 조금 쉽게 풀이를 해서 하나님께 묶인, 어, 시온산이라고 하는 건 다윗성을 말하는 예루살렘을 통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신 시온성, 지금으로 말하면 주님 계신 성전, 교회, 교회의 영원하라. 그래서 쉽게 하나님께 묶임받은 교회 중심적 인생이 영광스러운 인생이다. 그런 의미고요. 내일 살펴보게 될 시편 사십구 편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고라 자손이 자신의 저주받았던 그 과거 인생에 대한 회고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세상과 돈에 묶인 허망한 인생에 대해서 사십구 편을 토요일과 주일, 어, 예배를 통해서 제가 어, 돈과 세상에 묶였을 때 얼마나 헛된 인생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반어적인 의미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어쨌든 시편 사십팔 편인데요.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우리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할 때 서른한 개 부족 국가를 다 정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몇 개 성읍이 정복이 안 됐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정복이 끝나고 나서 본인의 부족이 가서 정복을 했고요. 그리고 다윗 왕 때까지 정복이 안 됐던 곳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여부스의 땅이었던, 여부스족 땅이었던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옛날엔 거기를 시온, 어, 영어로 하면 알파벳 끝 글자인 Z I O N에서 자이온, 이 시온을 바로 다윗 왕 때 정복을 해서 거기를 수도로 삼죠. 그래서 갈렙이 정복했던 헤브론에서 임시 수도를 삼았다가 다윗은 결국 본인이 정복하게 된 이 시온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기는, 바로 성전이 있었던 바로 수도, 거기가 바로 시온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만 설명을 하고요. 여기 시온이라는 단어가 사십팔 편에 총 세 번이 나옵니다. 이 절을 보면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아멘. 이 시온이라는 곳은 사해가 해발 마이너스 사백 미터입니다. 그리고 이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루살렘은 플러스 육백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약 사해로부터 지상 일, 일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 곳입니다. 굉장히 높은 지대에 이 시온. 그러니까 누가 봐도 여기는 일반 산, 일반적인 동네이긴 한데 우뚝 솟은 언덕이에요. 그러니까 시온산이라는 표현이 거기에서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옛날 복음성가에도 그런 것이 있죠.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기억 혹시 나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처럼 시온은 높이 우뚝 솟은 예루살렘 언덕에 있던 이스라엘의 수도, 다윗이 정복했던 다윗성, 시온성, 자이온, 바로 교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 영문 밖에서 돌아가셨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가 달렸던 바로 그곳, 주님의 십자가 있는 교회, 교회 중심적 인생, 하나님께 묶임받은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성경은 그려내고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 이야기를 성경에서 해드릴 텐데요. 그 첫 번째는 여러분 들어보세요. 탕자 있죠. 탕자가 외국 나가가지고 성공하고 만약 이름을 날렸다고 치면은 얘는 탕자가 아니라 괜찮은 아들인가요? 자수성가한 멋진 아들인가요? 아니죠. 어차피 하나님께 묶여 있지 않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스스로 이탈돼 버린 인생은요, 탕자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집에 있던 아이, 집에 있던 큰아들은 뭡니까? 그건 집 안에 있는 탕자라고 볼 수 있죠. 집 안에서 가업을 받아가지고, 그런 점에서 본다면 하나님께 묶여있지 않는 모든 인생들은 전부 다 탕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 또 다른 예가 있다면 어, 예수님께 찾아와서 모든 율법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던 부자, 돈 많은 젊은 사람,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지요? 이 청년을 너무나도 아끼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그래, 그러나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 내가 제자를 삼을 텐데 물건, 재물은 필요 없어. 나는 영원한 보화가 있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니까 물건 다 팔아서 가난한 자 주고 너는 아무것도 없이 나를 따르면 만왕의 왕인 주님을 따르는 것이 더 큰 기쁨이야 라고 했어요. 제자로서의 부르심인데 이 부자가 어떻게 하죠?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가니라. 예수님께 있어야 되는데 근심하며 예수님께 있는 게 아니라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버린 겁니다. 똑같은 탕자입니다. 하나님께 묶이지 않은 거예요. 말씀에 묶이지 않은 거예요. 교회를 떠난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는 세 번째 이야기는 좀 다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체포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인인 채 와가지고 그녀에게 돌을 던져 죽일 것을 요청했지만 모세의 율법은 그렇게 죽이라고 했다고 소리쳤지만 주님 어떻게 하셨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니까 거기 있던 수많은 무리들이 어떻게 했어요? 요거 잘 들어보세요. 하나씩 둘씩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떠났다고 그랬어요. 똑같이 탕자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받고 나의 문제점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주님이 어떻게 합니까? 저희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면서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에이, 분하다. 이번에도 졌다. 다음번에 보자. 주님, 저 예수를 어떻게든지 내가 꺾어버리겠다. 이런 생각으로 돌아간 것은 아닐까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정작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냐? 여인처럼 수치스럽고 죽음의 돌 던짐 앞에 두려울지라도 주님 곁에 끝까지 두려움과 수치를 안고 주님 곁에 남아있는 거예요. 주님 뭐라고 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가서 이와 같이 죄짓지 말라. 주님이 이제 끝까지 남아있던, 주님을 떠나지 않았던 그 여인에게 주셨던 그 당부의 말씀을 기억하고 듣고 행하는 여인으로 새로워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인생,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된 그러한 영광스러운 인생의 주인공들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십사 절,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다시 재해석한다면 오늘 설교의 주제와 접목시켜서 하나님께 묶임 바 된 백성들이 진짜 믿는 이 하나님은 하나님께 묶임 바 된 백성의 영원한 그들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께 묶임 바 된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복된 금요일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끝까지 붙들어 주시어서 주님께 붙잡힌 바 되고 주님의 품 안에 있어서 죽을 때까지 영원한 하나님으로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비록 부끄러움과 죽음의 공포 앞에 있었지만 현장에서 붙잡혔던 이 여인의 모습처럼 하나님, 죽을 것 같은 두려움에도 너무 수치스러워서 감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의 끝자락에서도 주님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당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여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참으로 복된 인생의 주인공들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를, 그러한 교회가 되고 그러한 가정과 그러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계속되어지는 시편 사십구 편의 말씀을 갖고 여러분을 말씀으로 찾아뵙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